두 분이 오직 에리에게 모든 애정과 열정을 다 쏟으시길 바랍니다. 예, 그렇게 된다면 에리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대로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쏟고 가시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그 말씀이 그대로 적용될 줄로 믿습니다.
お祝い申し上げますって。
예, 나가사키가 아주 일본에서 오래된 그 신앙의 유서 깊은 도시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歴史が深い素晴らしいところだって聞いてます。
예, 예. 두 분 집사님이 우리 교회 이제 할렐루야 찬양대를 함께 섬기시다가 이렇게 에리를 가지게 되었어요. 예, 그래서 저는 굉장한 하나님의 의미가 있다 그렇게 저는 믿습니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사랑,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첫돌 예배를 잘 마쳤습니다.
아니, 이 지금도 제 사진을 보고 있나?
오늘 에리 아빠께서 양가 어르신들 친지분들 오셨는데 좀 이렇게 답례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여기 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아, 제가요?
네, 네, 네.
아, 제가 해야 되나요?
아까 말했으니까 이렇게 말해.
네, 예, 예.
아, 아까 예.
여러분 박수로 청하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에리 첫돌 이렇게 맞이했고요. 저희들한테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자녀 오늘 이렇게 축하해 주시려고 와주셔서 멀리서 또 일본에서 이렇게 장인장모님 오셨고 또 이렇게 우리 그 가족 같은 우리 교회 이렇게 식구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생일 축하합니다. 네, 웃어주세요. 네. 네. 건강하게 크겠다는 뜻입니다. 네.
또 가져갈 거야.
여러분 건강하게 자라는 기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빼고.
네, 에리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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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여기. 네, 자, 아이고 아이고 잡았네.
예.
오.
네.
오.